이어서 벤처 매거진 시간입니다. 어, 요즘 맛집 정보 서비스 앱이나 모바일 식권 플랫폼 같이 이런 첨단 아이티 기술을 접목한 푸드테크가 직장인들의 점심 문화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업을 추진하는 국내 한 푸드테크 업체가 업계에서는 처음으로 사업 모델 기반 코스닥 특례 상장에 도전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전민정 기자가 이 푸드테크 식신의 씨이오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벤처 매거진 시간입니다. 모든 직장인들의 숙제죠. 점심 메뉴 어떻게 고르시나요? 저는 오늘 빅데이터로 주변 맛집을 찾아주고 종이 식권 대신 모바일 식권을 만들어 직장인들의 점심 고민을 덜어주는 기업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과연 어떤 기업인지 함께 가보실까요? 네, 식신 이름만 들어도 감이 오는데요. 네, 식신은 어떤 회사이며 처음에 어떻게 사업을 시작하게 되셨는지요?
네, 식신은 그 기업 직장인 모바일 전자식권을 제공하는 회사이고요. 또 맛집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아, 식신은 원래 위치 기반 에스엔에스 서비스로 시작을 해서 아, 거기서 사용자들이 남긴 데이터를 기반으로 맛집 정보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모바일 전자식권 식신 이식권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럼 얼마나 많은 직장인들이 이용하고 있는지, 뭐 연간 거래액 성장세는 어떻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현재 기업 고객사는 약 사백여 개 정도 되고 있고요. 직장인 십만 명이 매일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식당은 약 그 팔천여 개 정도가 가맹식당으로 현재 등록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어, 연간 저희가 이천십오 년부터 계속 두 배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거래액은 오백억 정도였고요. 올해는 한 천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식신은 그 푸드테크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식신이 국민 맛집 앱으로 등극하게 된 비결이 있다면요.
아, 처음에 이제 위치 기반 에스엔에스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사용자들이 이제 체크인한 정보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 사용자들이 육십여만 개의 그런 장소에서 약 일억 오천만 건의 체크인을 했는데요. 그걸 분석하다 보니까 맛집에 이제 가장 많은 체크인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어, 사용자가 남긴 그런 신뢰도 높은 데이터를 가지고, 어, 식신이라고 하는 맛집 정보 추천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신뢰도가 높고 사용자가 직접 남긴 리뷰를 평가해서 제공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사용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식당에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도 맛집 정보를 등록하고 이제 평가하는 서비스를 받게 되면서 실제 매출 증대 효과도 있을 텐데 뭐 실제 성과가 어땠나요?
잘 몰랐던 그런 맛집들은 저희가 이제, 어, 평가를 하면서 알려지게 되면서, 어, 매출이 아마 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한 저희 전자식권을 쓰는 이식권 가맹점들은, 어, 그 평소보다, 어, 직장인들이 더 많이 가기 때문에 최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매출 향상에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푸드테크 스타트업으로는 처음으로 사업 모델 특례 상장을 추진하고 계신데요. 네, 이런 상장 방식이 시청자들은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상장을 추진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이천십칠 년에 이 사업 모델 특례 상장 제도가 생겼고요. 아이티 서비스 기업에 잘 맞는 그런 상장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푸드테크 기업 중에 일 호로 상장하면은, 어, 홍보 효과도 클 것 같고 저희가 사업을 영위하는데, 어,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게 되어서 이제 상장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푸드테크 협회 회장직도 맡고 계신데요. 네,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푸드테크 분야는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럼 푸드테크 분야의 성장성과 전망을 어떻게 평가하시며 관련 산업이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제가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어, 지금 뭐 대체식품이라든가 노분요리사 같은 그런 새로운 영역들에서 푸드테크 서비스가 속속 등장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푸드테크 시장은 한 이백조 정도까지로, 어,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푸드테크 산업이 더욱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 정부의 과감한 그런 규제 개선이 필요하고요. 또한, 어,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모태펀드 같은 거 조성을 통해서 푸드테크 스타트업에, 어, 좀 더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면, 어, 좋겠습니다.
코스닥 시장 입성 후 공모 자금은 어떻게 활용하실 계획이시며 네, 향후 매출 목표도 궁금합니다.
일단 하반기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비심사 청구를 유월이나 칠월 정도에 할 생각을 갖고 있고요. 어, 만약에 서-, 상장 성공 후 공모자금이 들어온다면, 어, 이식권 고객사와 가맹점을 늘리는 데 우선적으로 활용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이식권의 거래액을 일조까지 늘리는 것을 우선적인 목표로 지금 삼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거래액은 오백억 정도 했지만 매출은 실제 한 삼십사억 정도 발생을 했습니다. 올해는 거래액 이천억에 매출은 한 이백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소상공인들이 잘 영업하시고 운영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플랫폼을 제공하고 기업과 연결시켜드리는 그런 역할을 해나가겠습니다.